저는 부산시청에 부산국제디자인제에 지금 왔습니다. 마침 운영위원장으로 계시는 최장락 위원장님이 계시는데요. 원장으로부터 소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이번 국제디자인전을 준비하신다고 정말 수고 많으셨죠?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국제, 부산국제디자인전이 올해 몇 회째 시작되고 있습니까?
지금 제 십팔 회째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 그동안 쭉 이렇게 십팔 회 동안 오시면서 쌤이 이렇게 진행해 오셨는데 어려운 점도 많으셨던데 이번나요?
컨셉이 예, 저희 이제 부산국제디자인제는 매년 이렇게 주제를 달리해서 전시를 합니다. 올해 같은 주제는 디자인 기후위기를 말하다. 이 주제를 가지고 육 개국의 백칠십삼 명의 전문 디자이너가 참여를 한, 어, 기획 전시입니다.
예, 이 그 특별한 의미가 있네요. 어, 기후 위기를 말한다.
디자인이
정말 이게 지금 올해도 뭐 코로나 이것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힘들어 하시는데 불안하기도 하고 이런 디자인에서 어떤 계몽적인 역할을 주도적으로 해가신다는 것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예, 예.
어, 그러면 이 디자인이 어떤 역할을 한다고 생각되세요?
예. 지금 그 우리가 지금 오늘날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지금의 기후 위기를 지금 현재인들이 이렇게 협조를 하고 관리를 하지 않으면은 큰일 날 그런 지구의 상태입니다. 산업혁명 이전에 약 한 이천 년 이상 오기까지의 일, 지구의 온도가 일 도가 올랐습니다. 그렇지만은 산업혁명 이후에 현재 오늘날까지 일 점 일 도가 올랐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 팔십 년대, 저 구십 년대 이후에, 어, 파리 협정을 통해서 지구의 상승 온도가 일 점 오 도로 정해놨습니다. 그러면 일 점 오 도가 더 올라가면 지구는 정말로 사람이 살기 어려운 환경으로 빠져들거든요. 그럼 지금 마지노 남아있는 게 영 점 사일 도가 남았습니다. 영 점 사일 도가 올라가면 지구의 환경 상태는 엄청나게 힘들어집니다.
예, 생태계 변화가 엄청 일어난다는 뜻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동안에 이제 산업화가 되면서 대량 생산, 대량 소비가 일어남으로써 지구의 몸살을 많이 앓았는 모양입니다.
네.
아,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미래에 대한 걱정을 우리가 디자인에 대해서도 걱정을 해보고 또 디자인에서 이런 문제를 또 걱정해보면서 새로운 모색을 찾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러면 앞으로 디자인은 또 어떤 방향으로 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사회 계몽적인 역할도 있지만은 또 디자인의 방향이 또 어떤 방향을 찾아가야 될지 그런 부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저 부산에, 어, 이런, 어, 디자인을 가지고, 디자인 학문을 가지고 국제적인 캠페인 또는 시민을 상대로 한 캠페인은 우리 부산국제디자인제가 유일합니다.
아,
유일한 이 단체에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든 사항들을 이슈화시키고 계몽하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아마 먼 훗날 크게 후회할 것 같아서 매년 이렇게 주제를 달리한 기획 전시회를 갖고 있습니다.
이 교육 없이 문명의 발전이 있을 수 없고 위기를 극복할 수가 없겠죠. 거기에 이제 디자인이 디자인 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어, 관심을 유도하고 또 어, 관심을 통해서 또 변화를 가져오는 사회 계몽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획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올해 참여하는 어, 국가는 몇 개국 정도 참여됐습니까?
예, 저희들 부산국제디자인제는 주로 아시아권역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미주나 유럽 쪽은 또 약간은, 어, 예산이 수반되기 때문에 아시아 지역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 올해는 육 개국의 백칠십삼 명의 전문 디자이너 교수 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 또 더불어 이제 학생 디자인 체험전이라고 본협회에서 박사급 이상 교수분들이 부산교육청에서 추천을 받은 두 개 학교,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 부산예술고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체험 디자인 수업을 했습니다. 거기에 참여자가 칠십이 명이 참여해가지고 오늘 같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기성세대와 신세대와의 그, 그 교차적이고 또 교류를 통해서 세대 간의 연결을 이어주고 또 연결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를 유도하는 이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세대 간의 관계를 잘 맺어주는 것 같습니다. 설명도 조금 곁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여기 작품 중에 이제 이게 오른쪽에 있는 이 작품이 전체 작품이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어, 이 초대 작가상이라고 수상을 한, 어, 김용보 교수님의, 어, 이 디자인 작품을 초대 작가상으로 선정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수상도 하고 메인 포스터도 이런 응용해 쓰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이 작품은 우리 저 부산대학교 이창근 우리 예술예대 학장님 작품인데요. 이렇게 어, 구름 위에 책 위에 독수리가 나는 이 이미지가 상당히 지금 환경은 상당히 이렇게 좋은 환경으로 나타납니다만은 이러한 상태에서 창작을 해가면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이런 시기. 그런데 이런 모분들이 기후가 안전하게 유지돼, 유지돼야만이 가능한 그러한 컨셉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어, 전시 작품이 부산 작가 작품이 한 오십여 점은 저희들이 어, 이 부산의 외에 예를 들어서 동남아 지역에 이동 전시를 하기 위한 그러한 작품 어, 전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이제 이동 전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년에 예를 보면은 매번 대만이나 미얀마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이동 교류를 통해서 저희들이 왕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외국까지 이 작품을 가져가서 전시를 한다는 것도 또 새로운 교류가 되고 또 인식도 높여주고 어, 그리 되리라고 되는데 그런 또 디자인이 포맷이 또 재밌네요. 그리고 여기 작품은 우리가 교육하지 않으면 정말 위기는 더 가까이 다가오리라고 생각되는데 그런 교육을 통해서 변화를 시도하려고 하는 이미지들을 담아낸 작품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이쪽으로 잠깐.
예.
네, 이 작품은 우리 부산국제디자인제에서 어, 나이 좀 드시고 세월이 지나면은 그분이 혹 무슨 어, 어, 돌아가신다든지 어떻게 어, 디자인 작업이 어려울 경우에 그분이 그 옛날에 뭘 하셨고 무슨 디자인을 하셨고 생활이 어떠하셨고 이런 부분들을 아무도 모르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국제디자인제에서는 원로 작가님들의 어, 채록집을 만들어 가지고 책을 만들어서 후세에 남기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작품들은 천구백칠십사 년도부터 어, 칠십 년대 말까지 부산공예학교에 근무하셨던 디자인 교사님들, 타지에 계신 분들을 일곱 분을 우리가 현장에 가서 어, 경기도 인천 그 김포공항 옆에 가서 녹취를 해서 출판 기념회를 오늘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기에 변선희 쌤이라든지 어, 어, 이병구 선생님, 송명수 선생님은 어, 오늘 어, 서울 또는 대구에 계신 분들인데 오셔가지고 같이 출판 기념회를 아주 약속에 간단하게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한 어, 조사 모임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지금 현 세대에 해놓지 않으면은 그, 그 시대에 어떤 작가들이 어떤 분들이 작업을 했고 아무도 모릅니다. 이런 채록집을 만들어서 예산이 없으면은 책을 만들지 않고 디지털로 만들어도 보관해도 되기 때문에 이런 사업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모든 예술 영역에 확대가 되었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없이 현재가 존재할 수 없고 또 미래를 지향할 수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과거에 디자인 역할을 해왔던 교수님들과 또 선생님들을 이렇게 찾아주시고 역사를 조명해 주시는 위원장님 정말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시네요. 한 번 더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반성하고 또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는 그런 계기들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좋은 전시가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이 작품은 어디에서 온 작품들이에요?
예, 이 작품들 보면 타이포 자체가 우리나라의 그런 말 의견이 좀 다른 좀 외국 작가 작품들입니다.
아, 아, 그러시구나.
이게. 예, 예.
좀 이미지가 좀 낯설어 보이네요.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도 그 나라에 맞는 또 지역적인 콘텐츠를 찾아가지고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도 우리가 같이 수용을 하고 같이 배우면서 느끼는 그런 걸 좀 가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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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나라의 문물이라든지 문화를 또 시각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고 보게 됨으로써 새로운 또 느낌들이 오겠죠. 그죠?
예, 예.
예, 좋은 작품들이에요.
어, 우리 부산의 미래 세대를 위한 부산시 교육청에서 추천을 받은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 또 부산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이 참여를 한, 어, 작품들입니다. 지난, 어, 칠월달, 팔월달, 어, 이 개월 동안 그 학교에 우리가 현장을 방문을 해서 학생들에게 체험 수업을 같이 했고, 그 다음에 비대면으로 학생들이 직접 제작을 하여 제출을 받은 두 개의 고등학교 칠십이 명의 학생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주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자인, 기후위기를 말하다, 이러한 주제로 작업된 것이고요. 이런 작품 내용 하나하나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아주 디테일하고 컨셉이 맞으면서 우리 부산의 디자인 미래 세대는 엄청 밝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후진 양성도 또 같이 곁들이면서 또 이끌어 가시는 우리 위원장님 정말 모범이 되는 그런 교육 활동에 선행적인 역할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후진인 또 양성 없이는 또 우리는 미래를 기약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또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작품에 대해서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뭐 기후에 관한 말을 하는 것 같네요.
어, 여기 작품들을 이렇게 쭉 보시면은 어, 학생들의 작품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퀄리티가 높은 작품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매년 부산시 광, 부산광역시 교육청 교육감님이 참여하셔서 이 작품에 대한 아주 감탄의 말씀을 엄청나게 많이 하셨더랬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이런 현장에서 오프닝 행사를 갖지 않습니다만은 교육감님께서 아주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거죠. 이게 작품 학생들과 같이 이 작품 하나하나의 설명을 들으면서 너무나 작품이 우수하다, 이러한 말씀들이 일 회부터 십칠 회까지 교육감님이 참여하셔가지고 어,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못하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어, 축사 또는 격려의 말씀을 받아서 저희들이 어, 영상 작업을 만들어가지고 아시아 권역에 어, 송출을 하는 계획을 잡.
예. 이미지들이 강렬한 이미지가 좀 드는데 이 작품들은 어디의 작품들입니까?
어, 이게 이제 미얀마 작가들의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어, 미얀마에서 일어난 일들은 저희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또 저희들 디자이너 작가들과의 교류는 매년 있어 왔습니다만은 올해는 그런 교류가 엄청 힘들었습니다. 그중 몇 작가의 작품들이 현재 미얀마에 오늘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또는 그래픽이나 사진이나 이런 작업들을 해가지고 보내온 작품들입니다. 상당히 좀 이렇게 역동적이지만 조금 어, 위험한 상황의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 미얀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들이 좀 경각심을 가지고 민주사회로서 조금 보고 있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네요.
네.
인간의 휴머니즘을 생각해 볼 때 인간의 중요성, 결국은 인간이 중요하죠. 사람이 중요하고, 어, 그런 측면에서 경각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어, 이 작품은 어, 부산일보의 어, 기사에 수록되었던 최영옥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이데 보면은 이런 공과 지문을 통해서 이런 흘러내리는 이러한 눈의 위험성, 이런 박포도의 위험성, 이런 현재가 지금 엄청나게 위험에 도태되어 있다는 그런 상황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죠. 현재 그 위기 타 지역의 또 디자이너들과 이렇게 교류를 가지시고 또 함께 하시는 또 지역 문화의 활성화를 높여주시고 그런 단체를 만들어 주시는 우리 위원장님, 어, 정말 감사드리며 앞으로 영원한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 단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